올해부터 송파구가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사업에 동참합니다. 온 마을이 학교가 되는 마을교육공동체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다음 달 본격적인 사업 시작을 앞두고 민·관·학으로 구성된 실무협의회를 꾸렸습니다. 보도에 태윤형 기잡니다.
학교는 물론 마을과 자치구가 함께 아이들을 키우자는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올해부터 송파구가 혁신교육지구로 지정돼 본격적인 활동에 나섭니다. 우선 실무협의회를 꾸리는 것으로 사업의 첫 단추를 꿰습니다. 실무협의회는 월 일 회 이상 모여 앞으로 진행되는 혁신교육 사업에 대한 모니터링과 발전 방안을 찾게 됩니다. 일반 구민과 구청 관계자, 교사 등 민관학에서 열여덟 명이 선발됐습니다.
송파혁신교육지구의 이제 또 출범을 또 이렇게 계기로 해서 더 발전하는 그런 송파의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고.
앞서 송파구는 혁신교육지구 지정에 따라 서른다섯 개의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학교 대신 마을과 자치구가 나서 방과후 수업을 이끈다거나 지역의 분야별 전문 강사가 직접 교육 과정에 참여해 다양한 수업을 펼치는 게 대표적입니다. 특히 학부모들의 의견에 따라 초등학교 때부터 진로를 찾을 수 있는 학령별 진로진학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진로 사업을 저희가 이 혁신교육지구에서 중점적으로 역점 사업 중에 하나인데, 그 초등학교는 초등학교에 맞게, 중학교는 중학교에 맞게, 또 고등학교는 고등학교에 맞게 이렇게 접근을 하고자 합니다.
송파혁신교육지구 사업은 앞으로 이 년 동안 진행되고 실무협의회도 사업기간에 맞춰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형입니다.